핸드폰 등과 같은 첨단 기기가 없던 시절에 청춘 남녀들은 종종 펜팔을 주고받곤 하다가 나중에 직접 만나서 교제를 하였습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 역시 이제 펜팔을 주고받다가 정이 들어서 이제 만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여자는 남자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서 약속 장소에 나갔는데, 근데 이 남자의 눈이 하나밖에 없는 애꽃눈이었습니다. 너무나 실망한 여자가 남자에게 따지시 물었습니다. 아니, 눈이 하나뿐이면 처음부터 그렇게 말을 해야죠. 그러자 남자가 정색을 하며 대답을 했습니다. 제가 편지에 이야기했잖아요. 언제요? 당신이 제게 사진을 보냈을 때 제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한눈에 반했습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한 눈이 아닌 두 눈으로 오늘 이렇게 주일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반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주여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어, 여러분들을 어찌 하나님께서 반하지 않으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두 눈에 반한 여러분들에게 이번 한 주도 하늘의 은혜로 충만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의 공생애를 마무리하고 이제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인류의 구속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는 주일이 되겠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거나 길에 깔아 예수님을 영접하였기 때문에 그날을 가리켜서 종려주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건이 부활주일 한 주 전에 있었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지금부터 이천 년 동안, 초대교회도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부활주일 전 주일을 종려주일로 지켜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려주일 지난 월요일부터 이제 부활주일 전까지 한 주간을 고난주간으로 지켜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여서 한 주간 하셨던, 한 주간 행하셨던 일들과 예수님이 당하셨던 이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며 보내지요. 그래서 우리도 이천십팔 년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 고난을, 어, 묵상하기 위해 이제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를 내일부터 그리고 부활주일 아침까지 우리가 지키게 됩니다. 바쁘고 분주한 이 세상살이에 살기에 피곤하고 힘이 들지만 그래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당하셨던 이 십자가의 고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또 주의 십자가의 고난을 내가 직접 체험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고난주간 한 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빠짐없이 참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면서 신앙생활과 교회생활을 함에 있어 반드시 우리 모두가 함께 해야 할 중요한 사역 하나를 시작합니다. 그것은 오월 십삼일에 있을 이천십팔 년 새생명 축제, 이 행복애로의 초대입니다. 다시 말해서 새 생명을 전도하는 전도축제를 갖게 됩니다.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전도는 부담이나 불편함이 아닌 축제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행복으로 초대하시는 축제입니다. 지난주에 새생명 축제에 대해서 미리 안내를 드리니까 어떤 집사님 한 분이 웃으면서 우리 목사님은 뭔 일을 그렇게 많이 한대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에 언급된 말씀처럼 우리 주님의 명령하신 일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목사도 쉼없이 일하는 것이고 우리 모두가 반드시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천하보다 소중하게 생각하는 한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 주님은 지상에서의 모든 사역을 마치고 이제 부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제자들이 보는 데서 승천하신 주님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다시 말해서 전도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서 지난 이천 년 동안 온 교회와 모든 그리스도인이 전도하여 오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 인구가 칠십억 명이라고 말하는데 그 중에 가톨릭, 정교회, 그리고 우리 개신교를 합쳐서 기독교인의 인구가 약 이십이억 명 정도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주님의 지상 명령에 따라서 전도한 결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전도는 한 번만 하는 일회성 행사이거나 또는 내가 하고 싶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날마다 어디서든지 해야 하는 그리스도의 사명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명입니다. 믿으십니까?
토마스 머튼이 말하기를 교회 사명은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하시던 일을 지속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 사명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하셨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 복음을 전한 것이었죠. 다시 말해서 전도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일을 교회는 계속해야 하고 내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이 좀 작아요. 아멘 하셔야 됩니다. 아멘은 내가 지금까지 잘 해왔기 때문에 아멘이 아니고 하나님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제가 연약하고 부족해서 전도를 잘 못했지만 아멘 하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힘을 주셔서 제가 그 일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거기 때문에 아멘 하셔야 됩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우리는 이천십팔 년 새생명 축제 행복의뢰 초대 디데이 오십 일을 앞두고 이천십팔 년 새생명 축제 행복의로의 초대 이 선포식을 하고자 합니다. 이천십팔 년 새생명 축제 행복의뢰 초대 이 선포식을 통해서 우리는 오월 십삼 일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일인 이 새 생명을 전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전도는 우리가 저 천국에 갈 때까지 계속해야 하는 일이지만 무엇보다도 오월 십삼 일까지 우리가 약 오십 일 동안 교회를 전도체제로 전하여서 모든 성도가 전도하는 일에 올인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가요의 가사처럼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이 아니라 앉으나 서나 전도 생각, 앉으나 서나 전도 생각, 떠오르는 주님 모습 비할 길이 없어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고 이것이 하나님을 행복하게 하는 일입니다. 믿으십니까? 또 전도하는 내가 행복해지는 거예요. 전도를 하는 내가 행복해지는 길이기도 하고 내 전도를 받아서 새 생명을 얻게 되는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행복 의뢰의 초대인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주일 같은 예배를 오늘 또 드리지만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이천십팔 년 새생명축제 행복의뢰의 초대를 통해서 제가 주의 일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한번 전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전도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는 자리가 바로 오늘 이 시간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앞으로 전도하는 삶을 살겠다고 하나님에게 약속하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즉 전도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소명이 있고 사명이 있습니다. 소명은 뭐고 사명은 무엇입니까? 소명은 부르심이죠. 하나님의 부르심, 콜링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오늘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이 모습으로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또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을 소명이다라고 말합니다. 사명은 보내심, sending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특별한 이유로 우리를 다시 세상으로 보내신다는 거예요. 왜 보내십니까? 전도하러 보내시는 거예요. 한 영혼을 살리라고 보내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소명과 사명에 따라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도 여러분 전도하는 일입니다. 우리 정읍제일교회가 이곳에 백구 년 전에 정읍에 처음으로 세워진 교회가 된 것도 하나님께서 전도하라고 하신 거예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도 전도하는 일입니다. 영혼을 살리는 일이에요. 전도하여 한 영혼을 살리는 것은 여러분 세상을 살리는 것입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전도는 그저 한 사람을 내가 교회로 데려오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그저 교인들을 늘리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전도라고 하는 말 속에는 정말 더 깊고 원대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고 계획이 들어있고 섭리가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전도는 여러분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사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을 보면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세상을 구원하는 일, 한 영혼을 전도하는 일입니다. 믿으십니까? 세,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영혼이 구원받는 일을 온 천하보다 더 귀하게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영혼을 사랑하는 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마음이 많이 나타나 있어요. 탕자의 비유도 한 영혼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는 비유지요. 잃어버린 동전의 비유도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잃은 양의 비유에서도 그 심정은 더 적절하게 나, 절절하게 나타나 있죠. 하나님은 온전한 구십구 마리의 양을 놓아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서 온 들을 헤매고 다니시는 목자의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목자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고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관심사는 온통 세상을 구원하고 한 영혼이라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구원받는 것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관심사도 우리의 일도 한 영혼이라도 멸망받게 하지 않고 그들에게 권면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서 구원하는 일입니다. 이번에 우리가 이 일을 한번 한심하여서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본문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요, 여러분, 전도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의 가장 큰 명령, 이 지상 명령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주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지상에서 마지막으로 명령하신 최종 명령입니다. 지상 명령이에요. 근데 이러한 주님의 지상 명령을 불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죄 중에 죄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도둑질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강도질 아니하고, 우리가 요즘에 세상 시끄럽게 하는 성추행하지 아니하고, 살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죄인, 죄짓지 않는 삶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도 죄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불순종했던 사울왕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면서 순종하지 않는 것은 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전도하라고 하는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또 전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태만하게 하는 나태의 죄를 짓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전도하지 않는 것은 주님의 지상 명령을 어기는 불순종의 죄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일인 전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일을 태만히 하는 것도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도하지 않는 것은 게으른 죄예요. 태만히 하는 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십 절에서 하나님의 일을 태만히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마가 세계를 지배할 때 이제 노예들을 포로로 잡아와가지고 제일 먼저 시킨 일 가운데 하나가 길을 만들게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로마를 향해서 길을 만들도록 길을 닦게 했어요. 그런데 그 노예가 길을 닦고 난 다음에 그 노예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 노예가 닦았던 길이 망가지면 그 노예를 잡아와서 책임을 물어가지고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노예들이 길을 닦을 때 어떻게 했겠습니까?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 이 길이 망가지지 않도록 온갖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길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한 영혼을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우리가 게으른 죄를 짓는 것이고 태만히 하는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감사하게 우리 부목사님들이 저를 도와서 아주 교회 일들을 열심히 잘 합니다. 근데 저는 평소에 교역자들에게 강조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아, 게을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우리 부교역자들이 실수하는 것에 대해서는 비교적 관대한 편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실수하기 마련이고요. 저 역시 불완전해서 실수를 종종 하기 때문에 실수하는 것에 대해서는 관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게을리하거나 교회 일을 소홀히 하게 되면 저는 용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야단을 치거나 교육을 합니다. 물론 우리 두 목사님은, 부목사님들은 아직 야단을 치거나 혼낸 적이 없을 정도로 아주 열심히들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하지 않는 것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일에 열심히 하지 않는 거예요. 죄를 짓는 거예요. 나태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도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전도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 영혼을 살인하는 영혼 살인죄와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야 합니다. 사람을 죽이는 것은 분명히 살인죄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전도하지 않는 것은 영혼을 죽이는 영혼 살인죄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아내, 남편, 내 자녀, 그리고 부모나 이웃이나 친척, 친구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내가 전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지옥 가게 하는 것도 내가 영혼을 살인하는 죄를 짓는 것과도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는 에스겔서 삼 장 십칠 절 이하에서 내가 전도하지 않는 사람이 죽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면 그 죄값을 전도하지 않은 나에게 묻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는 데는 하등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은 나중에 천국에서도 우리 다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전도하지 않으면 구원은 받지만 하나님의 책망을 받는다. 지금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자인 제가 치는 양이라고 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사랑하려고 힘써 노력합니다. 믿으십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행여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부담을 좀 느껴라, 좀 불편하게 신앙생활해라 라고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정말 제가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예수님을 위해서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정말 간절하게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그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한 영혼에 대한 뜨거운 감정을 가지고 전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팔 년 새생명축제 행복의 초대를 준비하면서 여러분들 이 기간 동안 입을 열어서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교회 나오지 않는 사람들에게 교회 나가십시다. 이번에 우리 교회에 좋은 행사가 있으니까 한번 교회 가기를 원합니다. 또 뭐 찬양축제도 있고 그리고 뭐 간증, 뭐 한희준 장로 다 잘 아는 분들, 분이잖아요. 이런 분들이 있으니까 우리 교회 나갑시다 라고 입을 열어서 전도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책임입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져야 할 책임이에요. 그러나 전도의 열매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내 전도를 받는 사람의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나오는 것까지는 내 책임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에 대한 열매는, 열매에 대한 부담은 가질 필요가 없어요. 다만 이번 전도 축제 때 전도 열매를 한번 맺어보고 싶다라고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서 교회에서 이제 전도에 관한 안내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또 전도하는 마음을 사모하게끔 갖도록, 어, 간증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찬양 축제도 하고 여러 가지 어떤 프로그램을 하고 하는 이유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여러분들이 열심히 전도해가지고 열매까지 맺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게 하기 위한 방법이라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교회에서 준비한 매뉴얼대로만, 교회에서 안내해 준 대로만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따라오면 전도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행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해야 할 것들 가운데 이 삼삼칠 정도를 여러분들이 삼삼칠 운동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사람을 작정해서 세 사람을 위해서 매일 세 번 기도하는 거예요.
아침에 한 번, 점심 때 한 번, 저녁에 한 번 작정한 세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늘 기도하는 거, 오십 일 동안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 선물을 드리는 겁니다. 한 번은 교재 드리고요. 이제 두 번은 여러분들이 안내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적어도 세 번 정도는 선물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뭐 비싼 거 아니고 기념될 만한 걸로. 또 그리고 오십 일 동안 칠칠에 사십구, 칠 주간 진행되는데 매주 한 번은 꼭 만나야 됩니다. 이게 삼삼칠 운동이에요. 기억하십니까? 세 번 기도하고, 세 번 선물하고, 일곱 번 만나고, 이 일을 하다 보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전도하지 못했던, 전도의 열매를 맺지 못했던 분들도 전도의 열매를 맺게 되는 참 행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저와 함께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전도는 하나님의 바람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이요 성령님께서 오신 목적이요 교회의 사명이요 저희의 행복임을 깨닫게 하셔서 이천십팔 년 새생명 행복의 초대에 온전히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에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전도하는 의지를 가지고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만나며 선물하며 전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과 행복이 되게 하시고 전도하는 저희의 행복이 되게 하시며 전도받는 사람이 구원의 은총을 깨달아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